안녕하세요. 사연을 읽고 공감과 위로를 전해드리는 시간. 오늘 공감닥터는 MRI 편입니다. 건강검진 받을 때 빠지지 않는 검사 중 대표적인 것이 MRI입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들어는 봤지만 MRI가 어떤 검사인지 자세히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서울88의원 최원석 원장님을 모시고 MRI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공감닥터 서울88의원 영상의학과 전문의 최원석입니다.
그럼 오늘 주제인 MRI와 관련된 사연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60대 후반 어머님이 허리가 많이 안 좋으십니다. 통증이 심하셔서 검사를 받아보려고 하는데요. 찾아보니 MRI를 찍어보라고 하는데 어떤 검사인가요? CT 검사도 있던데 두 가지가 다른 건가요? 사연자분께서 이 MRI가 어떤 검사인지 궁금하다고 질문을 보내주셨는데 원장님, MRI가 어떤 검사인지 먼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MRI는 인체에 무해한 자기장을 이용하여 우리 몸 내부의 구조물들을 영상화하여 보는 장치입니다. MRI 장비는 커다란 원통형 공간 내부에 자기장을 발생시킨 거대한 자석과 같습니다. 이러한 장비 안에 누워있고 우리 몸에 고주파를 주게 되면 우리 몸에서 이 고주파에 반응해서 신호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 신호는 우리 몸의 조직의 구성 성분에 따라 다르게 됩니다. 이러한 신호의 차이를 컴퓨터를 이용해서 영상화하는 것이 MRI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이제 그 CT 촬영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CT 촬영은 또 어떤 검사인지 궁금하거든요.
MRI와 CT는 우리 몸 내부의 구조물을 영상화한다는 점에서는 동일하지만 그 방식에 있어서 차이가 있습니다. CT는 X선을 이용하여 우리 몸의 구성 성분에 따라 X선 흡수 정도의 차이를 이용하여 영상화하는 것이고, MRI는 앞서 설명드렸듯이 자기장과 고주파에 대한 신호 강도의 차이를 이용해서 영상화하는 것입니다. CT에 대비한 MRI의 장점은 우선 방사선을 띠고 있는 X선을 이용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최근 저선량 CT도 많이 활용되고 있고, 어쩌다가 한두 번 CT를 촬영하시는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반복적으로 자주 촬영하시는 경우에는 X선에 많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특히 방사선에 민감한 임산부들의 경우에는 MRI가 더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MRI는 조직 성분의 차이에 따른 대조도가 CT보다 우수하여서 뇌나 신경, 근육인대, 척추 관절 등의 질환의 분석에 있어서는 CT보다 우수한 성능을 보입니다. 최근에는 조기 간암 발견에 CT보다 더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 췌장암 진단에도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조영제를 사용하지 않으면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제한적인 CT와는 달리 MRI는 조영제를 사용하지 않고도 질환을 찾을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 들어보니까 MRI가 좀 CT보다 우수하다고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면 MRI만 찍어도 되는 건지, 뭐 CT랑 둘 다 찍을 필요는 없는 건지. 네.
모든 질병에서 그렇지는 않습니다. 특히 CT 촬영이 필요한 경우가 몇 가지 있는데요. 급성 출혈이나 골절, 담석, 요로결석 등의 질환에서는 CT가 MRI보다 좀 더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폐암 등의 폐질환 분석에 있어서도 MRI보다는 CT가 좀 더 적합한 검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MRI의 경우에 CT보다 아무래도 검사 비용이 좀 더 높고 촬영 시간이 길게 되는데요. 이러한 긴 촬영 시간으로 인해서 폐쇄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미리 촬영 전에 전문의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몸에 금속 물질이 있는 경우에 촬영이 제한이 될 수가 있는데요. 임플란트나 인공관절 등과 같은 의료기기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 사실 아주 오래되지 않은 경우에는 문제가 되는 경우가 별로 없지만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는 검사 전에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지금 MRI 검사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고 하셨는데 보통 얼마나 걸리는지.
이게 촬영 부위나 검사 종류에 따라서 다양한데요. 짧게는 10분 내외에서 1시간 이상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때 같은 부위 그리고 같은 종류의 검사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시간을 좀 더 오래 들여서 촬영할수록 검사의 영상의 퀄리티가 좋아지게 됩니다.
아, 그럼 부위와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차이가 나는군요. 그럼 이제 검사 시 충분히 해당 부위를 살펴보는 게 정확한 진단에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원장님, 그 MRI 검사에서 1.5T, 그다음에 3T 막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어떤 용어인지.
그 뒤쪽에 붙는 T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라고 해서 자기장의 세기를 나타내는 단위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MRI는 거대한 자석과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자기장의 세기가 셀수록 영상의 퀄리티가 좋아지게 됩니다.
아, 그 테슬라 전기차 브랜드인 줄만 알았는데 이게 또 단위였군요. 네. 그러면은 이쯤에서 또 다른 사연도 한번 원장님께서 읽어봐 주시겠습니다.
저는 50대 남성으로 혈압이 높은 편입니다. 최근에 갑자기 두통과 어지럼증이 심해지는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가족들이 검사를 받아보라고 하는데요. CT나 MRI를 찍어보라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 어떤 검사가 필요할지 궁금합니다. 또 검사를 받을 때 한 번에 다른 부위도 그럼 같이 할 수 있나요? 요즘은 AI를 이용한 검사가 나왔다고도 들었는데 더 우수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지도 알고 싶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원장님께서 사연을 소개해 주셨는데, 원장님, 그러면 사연처럼 뇌 질환에도 MRI가 역할을 하는지,
네, 앞서 설명드렸듯이 뇌를 포함하여 신경, 근육, 인대, 척추관절 질환 등의 분석에 있어서는 연부조직 대조도가 우수한 MRI가 CT보다 효과적입니다. 한 번에 다른 부위를 함께 촬영할 수 있는지도 질문을 주셨는데요. MRI의 경우에 body coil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한 번에 전신을 스캔하는 것이 가능은 하지만 아무래도 해상도가 조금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좋은 영상 퀄리티를 위해서는 각 부위별 전용 코일을 이용해서 부위별로 촬영하는 것이 좀 더 좋습니다.
그 부위에 맞는 코일들이 따로 제작이 되는군요.
그러면은 이제 그 사연자분께서 질문하신 것 중에 AI 검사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최근 AI를 이용한 검사나 이런 의료 수술 기술이 되게 발달하고 있는데 MRI에도 AI가 적용이 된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최근에는 AI를 이용해서 동일한 시간을 촬영했을 때 영상 퀄리티가 더 좋아지거나 아니면 같은 퀄리티의 영상을 얻기 위해서 필요한 시간이 짧아졌습니다. 최신 기술인 인공지능 딥러닝 기술을 이용하여 검사 시간을 단축한 것인데요. 저희 병원에서도 이러한 AI를 이용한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궁금한 게 또 하나 생겼는데 질문 좀 드려도 될까요?
네.
그러면은 AI MRI 기계가 따로 존재하는 건지 아니면은 뭐 있는 기계에다가 뭐 AI를 설치하는 건지.
AI 같은 경우에는 소프트웨어적으로 설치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인공지능 딥러닝 기술을 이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존 장비에 AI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게 되면 앞서 설명드린 검사 시간을 단축하거나 같은 시간 촬영했을 때 영상 퀄리티를 좀 더 좋게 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최신 장비에 아무래도 설치가 가능하겠고요. 너무 오래된 장비에는 설치가 어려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검사 시간도 좀 짧아지고 성능은 또 우수해지고 그런 것 같은데, 그럼 이제 검사를 한 후에 결과를 언제 정도 알 수 있나요?
보통 영상 자체는 1시간 이내에 확인이 가능하지만 영상에 대한 해석, 즉 판독은 영상의학과 의사가 직접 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합니다. 특히 대학병원과 같이 큰 병원들은 검사량이 많고 판독이 밀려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주일 이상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검사 당일 판독 결과를 제공하는 병원에 가시면 검사 당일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날 검사에서 그날 결과를 알 수 있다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보통 당일 검사 후에 바로 결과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영상의 퀄리티가 높은 것도 중요하지만 판독하는 선생님들의 어떤 경험이나 그리고 세밀하게 보시는 점이 중요한데요. 이런 점을 고려하셔서 병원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검사 결과를 이렇게 바로 아는 것도 환자 입장에서는 좋지만 그 검사 결과를 판독하는 의료진 분들의 그런 경험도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이제 주변에서 듣기로는 무조건 이제 큰 병원 가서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많거든요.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MRI 영상 관련해서는 이제 계속해서 인공지능이라든지 새로운 기술이 도입되고 있는 만큼 최신 기기일수록 영상의 퀄리티가 좋습니다. 대형 대학병원에는 보통 최신 기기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대학병원에는 장비가 여러 대인 경우가 많고 환자분들이 촬영을 하시는 시점에서 어떤 장비로 검사할지 미리 알 수가 없고 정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최신 기기가 설치되어 있다면 대학병원이 아니더라도 기다리지 않고 빠르게 검사할 수 있는 곳을 선택하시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사연을 읽고 공감과 위로를 전해드리는 시간, 오늘은 최원석 원장님 모시고 MRI에 대한 사연 읽어봤습니다. 사연자분들을 위한 오늘의 솔루션 간략하게 정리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사연자분께서는 허리가 안 좋고 통증이 있다고 하셨는데요. 허리 통증의 경우 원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검사 전에 먼저 정확한 병력 청취를 위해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의학과 전문의로서 솔루션을 드리면 최근 낙상이나 외상 등 골절 가능성이 있으신 경우 엑스레이나 CT를 통해 확인을 하시는 것이 좋겠고, 골절 외에 디스크나 근육 등의 원인을 확인해 보시려면 MRI를 촬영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사연자분의 경우도 두통이나 어지럼증의 원인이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역시 정확한 병력 청취를 위해서는 전문의와 상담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출혈이 의심되는 심한 급성 두통의 경우 CT가 도움이 되지만 사연 내용으로 봐서는 이러한 경우는 아닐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뇌 병변의 경우에는 CT보다 MRI가 정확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지속되시면 원인 질환 배제를 위해서 MRI를 촬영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혈압이 높다고 하셨는데요. 이전에 CT나 MRI를 이용해서 뇌혈관 검사를 시행해 보신 적이 없다면 MRI를 찍으실 때 MRA, 즉 뇌혈관을 볼 수 있는 검사를 추가하여 뇌동맥류 여부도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사연자분들에게 이제 원장님의 말씀이 되게 큰 도움이 오늘 됐을 것 같은데 이제 벌써 마지막 인사를 할 시간입니다. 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환자분들께서 증상을 가지고 병원을 찾아오시면 저희가 가장 적절한 검사를 이용해서 정확한 진단을 하도록 노력하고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늦지 않게 병원을 찾으셔서 진료와 검사를 받아보시고 혹시 치료가 필요하신 경우 치료를 받으셔서 건강을 되찾으시면 좋겠습니다.
늦지 않게 병원 방문하셔서 적절한 검사 받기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원장님, 오늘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의 공감닥터 서울88의원 최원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